안녕하세요, 동건쌤이에요. 78세 된 어머님이십니다. 동건쌤 유튜브를 보시고 인천에서 찾아와 주셨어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5년만 어려 보이게 해달라고 하셨는데요. 동건쌤이 이번에도 동원 마술을 선보이겠습니다. 앞머리 쪽은 짧게 포인트를 주고 정리되지 않은 무거운 느낌을 가볍게 만들어 드라이까지 한 모습인데요. 보시다시피 숱이 많아 확실히 스타일이 확 살죠. 영상에서 키포인트는 드라이하는 방법 세세하게 다뤘으니 같이 보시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차이의 동원의 길, 동건쌤과 함께 가시죠. 어머님들의 귀염둥이 동건쌤과 함께해요. 자세히 보야 보인다. 아는 만큼 보인다. 보고 또 보고 집중해서 보십시오. 중상분들은 세련된 사모님 스타일의 드라이하는 방법 잘 보시고 따라해보세요. 파이팅!
제가 머리하고 신발은 참 신경 쓰는 여자인데 이게 사람이 머리하고 신발이 다 좌우하는 거거든요. 아, 근데 이러면 머리 때문에 아, 진짜.
어머니라고 강하게 드라이하면 촌스러워. 가하지 않게 살짝 라인을 살면서 좀 고급스럽게 이렇게 좀 살면서 이렇게 라인을 살고 깔끔하게 어느 정도 잘라줘야 돼요. 뒤에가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 미디움 스타일이지? 네. 그 스타일에서 뒷머리가 좀 길게 하는 스타일이 있고 근데 짧게 하는 스타일이 있는데 고객님은 뒷머리가 길면 나이가 더 들어 보여. 지금 스타일은 너무 어중뛰네. 그래서 파마도 이렇게 하실 분이 아니신데 이번에 파마 이렇게 하신 것 같아. 첫 번째 라인은 깔끔하게 찍어주세요. 자, 두 번째 섹션 보이죠? 잔머리. 여기는 어떻게 한다? 이게 머리가 없잖아. 너무 말고 45도. nape부터 웨이브가 이렇게 강한 머리는 nape부터 너무 올려치면 머리가 여기가 뚱뚱해 보여. 그럼 더 이상해. 스무스하게 올려야 돼요. 여기는 감산 느낌이 있고 두 단까지는 45도 살짝만 내고 세 단째부터는 약간 층을 낼 건데 항상 보이죠? 섹션은 사선으로 잘라주고 긴 머리부터 먼저 잘라준다. 그리고 어떻게 한다? 여기도 45도 따다다다다 가이드라인 보이죠? 그쵸? 자, 자르고 확인하고 오케이? 여기 뻗친다. 뻗치는 부분 어떻게 한다 그랬지? 감싸는 느낌. 그럼 이렇게 자르면 쏙쏙쏙쏙. 오케이? 자, 이것도 자른다. 감싸는 느낌. 오케이? 초보분들은 항상 커트를 할 때 감싸는 느낌을 잘라주는 게 더 좋아요. 그래야 팍팍 안 잘라먹어. 너무 가이드라인을 맞춰서 잘라주면 너무 둔탁해 보여. 자, 이쪽 잘라볼까요? 세 번째 단이죠. 약간 층을 내도 돼. 살짝.
자르고 확인합니다. 자, 자르고 확인한다. 보이지? 이쪽 어떻게 한다? 사선이니까 손 모양도 사선, 사선. 여기 안 자른다. 여기만. 그리고 잘라서 확인한다. 오케이. 여기는 약간 길어도 돼요. 약간 길어도 돼, 이렇게. 자, 이쪽도 본다. 전체적으로 든다. 여기만 연결. 우리가 끝에는 안 잘랐죠? 여기만 자른 거야. 그럼 여기는 자르고 전체적으로 남기는 부분이 감사, 감사. 오케이. 여기가 조금 밋밋하다. 밋밋하면 살짝만 더 들어주시면 돼요. 그치? 티 별로 안 나지? 이 정도. 이 정도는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 엄마들 보브커트 해봤어, 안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엄마들 오면 이제 이렇게 잘라줍니다. 편하게. 가로로 사로, 가로 색선을 잘라주면 너무 편합니다. 자, 왼손 항상 커트 얘기하죠? 커트는 오른손이 하는 게 아니고 왼손이 하는 거다. 오케이?
네.
느낌 있게 자기만의 각도를 찾으셔야 됩니다. 이게 약간 길다. 보이죠? 오른쪽은 항상 자를 때는 알지? 약간 왜 이렇게 빼는지 알아요? 왼쪽은 가위가 이렇게 늦게 들어가잖아.
네.
근데 오른쪽은 항상 먼저 가위라인을 잘라주기 때문에 길게 빼줘야 돼요. 자, 자르고 확인한다. 이 정도면 괜찮다. 그쵸? 고객님 이미지는 너무 올려쳐도 안 돼. 약간 고급스럽게, 무게감 있게 고급스럽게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본다. 언제나 느낌이다. 자, 너무 치지 말고 전체적으로 들어서 여기만. 자, 그리고 어떻게 한다? 보이죠? 항상 natural inversion, back natural inversion을 잘라줘야 돼요. Back natural inversion. 자, 여기도 back natural inversion 잘라준다. 백으로 가져온다. 우리 앞머리 센터 natural inversion하고 똑같아요. 자르고 확인하고 어때? 여기도 든다. 오케이. 자, 여기도 어때? 느낌이 다르죠? 라인만 깎이면 달라 보이지? 그치? 그리고 어떻게 한다? 여기는 라인을 파마 머리는 항상 밑으로 가져와봐요. 보이지? 이거 항상 잘라줘야 돼요. 그치? 여기는 항상 라인이 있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상하지? 항상 라인이 있고, 여기도 라인은 파마 머리는 항상 라인을 가져온다. 조금만 여기 밋밋하다. 여기만 살짝 튀어나왔죠? 1cm 길게. 자, 이 고객님은 밑상이 조금 튀어나온 데가 너무 밑에 튀어나왔어. 여기 튀어나왔어. 여기만 살짝만 살릴게요. 어디 중요하면 여기는 뜨기 때문에 안 자르고 여기만 살릴 거야. 자, 일자로. 그때 가이드라인 보이죠? 여기 그냥 과감하게 잘라줘.
오케이, 이 스타일은. 그리고 밑에는 안 자르고 어떻게 한다? 여기도 연결만. 오케이? 자, 머리 가져온다. 그럼 이렇게 하면 머리가 봐봐. 여기는 그대로 무겁지. 뜨는 머리잖아. 그치? 여기는 그대로 무겁게 있으면서 여기만 얄쌍하게 자른 거야. 그 대신 여기 무거운 부분은 숱을 좀 쳐주면 돼요. 자, 일자로 자릅니다. 그치? 그럼 여기 어떻게 자른다? 연결만 한다. 자, 사선, 사선, 일자로 연결만. 자, 잘랐죠? 똑같이. 그치? 그리고 cross checking. 항상 cross checking 해주셔야 돼요. 머리는. 자, cross checking 항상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 cross checking 하고 안 하고가 야, 살짝 한 끈 차이인데 되게 커요. 잘라줘야 돼. 어디가 무거워? 딱 봤을 때.
가운데.
가운데죠? 그렇지. 가운데만 쑤시면, 여기 쑤시면 안 돼. 여기 쑤시면 더 뻗쳐요. 가운데만 쑤시면 돼. 그렇지. 센스쟁이. 여기 쑤시면 안 돼. 더 없어 보여. 가운데는 여기는 쑤셔도 돼요. 얄쌍해 보여. 뒷모습만 봤을 때는, 옆모습을 봤을 때는 10년 어려 보여. 옆모습 봤을 때는. 뒷머리가 중요해요. 그치? 여기는 숱 안 친다. 가볍다. 여기만. 그리고 여기도 자, 여기 조금 무겁다. 여기만 숱칠 거야. 자, 여기만. 자, 확인하고. 조금 슬림해졌지?
네.
그쵸? 여기는 숱 안 칠 거야. 자, 그 다음 잘랐으면 바로 섹션을 사선으로 뜹니다. 살짝 연결만. 그냥 냅두면 둔탁해 보여. 때문에 여기만 연결, 연결 살짝만. 그쵸? 많이 자르는 게 아니고 이 작은 차이가 되게 커요. 스타일 자체가. 보통 우리가 자를 때 뭐 1cm, 2cm 잘라 스타일 변화가 있는 게 아니고 0.1mm, 0.2mm가 느낌이 완전 달라져요. 거기서 커트 스타일이 달라집니다. 자, 여기도 봅니다. 따다다다다. 바로 전체적으로 여기만. 그리고 여기 바로 가져온다. 여기만. 그치? 여기. 이걸 잘라주면서 제 커트죠. 이걸 잘라주면서 느낌이 완전 달라집니다. 커트가 손질이 편해요. 자, 볼까요? 이렇게만 잘라도 느낌이 다다다다다 느낌이, 그치? 여기는 살짝 이렇게 빼칠 거야. 앵기 느낌. 그치? 여기 자르면 더 나이 들어 보이지. 그치? 이 느낌이 조금 더 어려 보이는 거야. 외부 살려서. 자르기 전에 또 느낌을 봐야 돼. 봐봐. 머리가 어때? 여기가 나오고 죽었지?
네.
그럼 여기는 잘라주고 여기는 감싸는 느낌이 있어야 돼. 여기 짧게 자르면 더 뻗쳐. 봐봐요. 내가 볼게. 자, 본다.
그치? 여기는 자르고 여기는 죽었어. 들지? 그치? 그럼 여기만 잘라줘. 여기는 어떻게 한다? 자르는 게 아니다. 연결만. 그럼 머리가 딱 보고 본다. 머리가 감싼 느낌 들고 여기는 조금 앵기는 느낌이 들어요. 그치? 이게 두상 커트야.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하면 안 돼. 여기도 죽었다. 자, 깔끔하게 고운 살로 천자주각도 든다, 든다. 여기만 잘라주고 여기는 어떻게 한다? 여기는 감싸는 느낌. 이걸 잘라주면 더 죽어 보여. 뻗쳐. 자, 이렇게 잘라주면 봐봐요. 볼륨감 그대로 있잖아. 그치? 오케이? 자, 여기는 top 마지막 한 단위. 천자주각도 자른다. 자, 입니다. 여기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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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천자주각도 보인다. 잘라주고 사이드는 어떻게 한다? 자자자자. 연결만 딱 연결되죠? 오케이. 다다다다다. 아, 이쁘다. 사선을 갑니다. 자, 사선을 뜬다. 자, 빗질하고 딱 보이죠? 이제 이 정도면 단발머리 자를 때나 보브커트나 뭐 숏컷이나 자를 때 사이드 길이 맞을 때는 길이로 넘겨서 이렇게 잘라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사이드를 본다, 이쪽 길이를 본다, 괜찮아. 이쪽이 전반적으로 오른쪽이 더 머리가 뻗치고 숱이 없어요. 그 다음 자른 것보다 약간 길어도 돼요. 여기 연결한다. 자, 천장각도 든다, 든다, 든다. 여기는 안 자른다, 여기는 자른다. 이 정도면 이제 딱 오늘 일 끝나고 나서 3층 교육장 올라가서 한번 자르면 돼요.
네. 네.
자르고 집에 가면 느낌이 아씨, 뭐 보브커트 <laughs> 두장 커트 별거 아니네. 어렵게만 생각했네. 딱 그렇게 느낄 거야. 안 그래? 아, 왜 대답 안 해요? 자, 오케이. 느낌 보이죠? 그치. 여기 아예 머리가 없어.
네.
여기 살려줘야 돼. 없는 부분은 커트로. 그쵸? 보이죠? 든다. 천재주각도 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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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든다. 그쵸? 사선. 자, 사선. 자, 빗질, 빗질. 당긴다. 보면 가이드라인 보이죠?
네.
그쵸? 여기서 멈춰. 사이드 죽었기 때문에 여기서 멈추고, 자를 게 없다. 자를 거 없다. 그러면 가로로 cross checking 한다. 살짝 보이죠? 자, 세로 잘랐으면 가로로 항상 커팅. 오케이, 자를 게 없다. Top, 사이드 연결, 여기만 연결. 자, 항상 천자주각도 듭니다. 들었지? 자, 여기. 그쵸? 뒤는 항상 세로 천주각도 이거죠? 우리는 가로를 이렇게 잘랐잖아.
네.
그치? 이렇게 자른 것보다 사이드는 두 장이 튀어나와서 세로 천주각도 똑같이 각도 드는 게, 그치?
네.
여기도 똑같이 바로 듭니다. 자를 게 없다. 그러면 가로만 반대쪽으로 넘겨서 위에는 짧게 자르면 안 돼요. 이분은 위에 짧게 자르면 더 이상해요. 위에는 자르면 안 돼요. 그치? 위에는 별로 안 자르면 될 것 같아요. 네. 앞머리를 좀 잘라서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위에는 짧게 자르면 안 돼요.
오케이. 자, 앞머리는 제가 조금 포인트 나게 해서 딱 10년만 어려보게 잘라드릴게요. 1cm만 고객님 짧게 자르는 게 나아요. 라인만. 라인을 과감하게 짧게 잘라줘요. 그렇지? 라인을 과감하게 짧게 잘라줘야 돼. 이렇게. 애교머리. 이렇게 자르면 숱이 더 많아 보여. 그렇죠? 잘랐죠? 그리고 나서 여기 애교머리 있다. 우리 잔머리 나온다. 여기 있지. 이 머리를 가지고 가. 라인이 있어야 성녀컷 느낌이 나와요. 라인이 약간 보여야 됩니다. 라인만, 그치? 여기도 보인다. 그치? 여기도 어떻게 한다? 비대칭이나 짧게 잘라도 관자놀이 있죠? 여기까지만 자르고 여기는 길게 빼줘야 돼. 연결해야 돼. 다 자르면 이상해. 어떻게 이렇게 자르는 느낌이 다르죠? 그치? 여기 잘라준도 그 다음 머리. 그 다음 머리는 어떻게 한다? 앞머리 여기 있죠? 이건 잘라주면 안 돼. 여기는 연결만. 약간 투블럭 느낌 나게? 여기는 눈꼬리에서 연결만 할 거예요. 여기는 연결만 한다. 오케이? 자, 여기도 똑같이. 기존 잘랐던 머리보다, 여기 잘랐죠? 이 머리보다 길게 살짝만 연결. 오케이? 여기 어떻게 자른다 그랬죠? 내추린 버전. 다 당깁니다. 보이지? 이게 다 잘라줘, 그냥 과감하게. 여기도 잘라줘. 끌려오는 것만. 대신 이렇게 잘라주면 안 돼. 끌려오는 것만. 그럼 다 연결이 되는 거야, 이렇게. 여기도 어떻게 한다? 끌려오는 것만 다 잘라줘, 여기. 코 중심으로 해서 끌려오는 것만. 그러면 이제 안 끌려오죠? 그러면 자르기 없다는 거야. 남기는 거야. 감사한 느낌. 그 다음 어떻게 한다? top 앞머리 연결해줘야 돼요. 여기 연결. 보이죠? 여기 연결. 항상 여기 연결해줘야 됩니다. 자자자자자. 오케이. 이제 이렇게 보면 엄마들이 좀 약간 좋아하는 스타일, 동안 컷 스타일, 성녀컷 이렇게 자르면 돼요. 별거 아니야. 자, 그러면 딱 본다. 앞머리가 보이죠? 짧죠? 그치? 그리고 여기 덮는다. 이렇게 보면 몰라. 근데 살짝살짝 넘긴다. 보면 애교머리가 살짝살짝 있다. 그치? 훨씬 더 어려 보여. 엣지 있어 보여. 숱도 많아 보이고. 그리고 어떻게 한다? 가라마 이쪽 타죠? 마지막 checking! 두상이 고객님이 계속 완전 튀어나왔어. 2주 전에만 붕해 보여요. 여기만 잘라준다. 어떻게 한다? 잘랐지? 없다. 바로 들어. 여기 checking. 오케이?
네.
Checking. 두상에서 90도입니다. 여기 두상 튀어나왔다. 바로 들어. 여기만 checking. 여기 checking. 위에는 안 자르고 사이드는 안 자르고 여기 두상 튀어나온 데만 잘라줍니다. 둥글게. 여기만. 두상이 튀어나왔기 때문에 checking을 하는 겁니다. 이걸 잘라주세요. 머리가 자랄 때 안 붕해 보이고 슬림해요. 그치? 여기는 수심이 절대로 안 돼. 가르마 이쪽이니까 보이죠? 이쪽은 조금 더. 자자자자, 이거 다 잘라줘야 돼. 과감하게. 과감하게 이거 잘라줘야 돼. 보이죠? 왜? 가르마 이쪽으로 타지? 과감하게 잘라줘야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맞습니다. 오케이, 여기도. 자, 느낌을 한번 볼까요? 자자자자. 대박. 어떠세요, 앞머리?
괜찮죠? 이뻐 보인다. 달라 보이네요. 자, 뒷머리도 연결. 뒤에도 어떻게 한다? 자르는 게 아니다. 연결만. 그쵸? Checking, 연결. 자, 다 자르는 게 아니다. 들어, 들어, 들어. 컬은 살려서 드라이하는 게 더 예뻐요. 자, 보세요. 뿌리는 안 살리고, 뿌리는 나중에 우리 꺾이는 거 있지? 끝에만 살짝만 잡을 거야. 잘 봐요. 자, 숙여볼까요? 살짝만. 자, 여기 드라이 한다. 그치? 여기 드라이 한다. 끝에만. 끝에만 살짝만. 많이 하지 말고, 컬 살려서 뿌리는 건들지 마. 나중에 살릴 거야. 뿌리는 건들지 마요. 나중에 살리고, 여기만 살짝 한 바퀴만. 자, 하나, 둘, 셋. 롤링 주고 뜸을 줘야 돼. 하나, 둘, 셋. 이렇게. 그치? 그리고 뿌리만 살짝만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자, 이렇게 어떻게 한다? 뿌리가 죽었다? 뿌리만 살짝만 잡아주고, 잡았죠? 뿌리 건들지 마. 킥 넣는 건 똑같아. 여기만 한 바퀴. 자, 한 바퀴. 뜸 준다. 뜸 준다. 여기서 바람을 한번 준다. 그럼 이게 여기 바람 주는 게 뭐라고 그랬죠? 웨이브. 웨이브를 원하면 이렇게 줘도 되죠. 웨이브 살죠? 아니면 살짝만 해도 돼.
아래를 바람 그 웨이브 같아.
그렇죠. 잡고 컬은 뿌리는 건들지 마. 괜히 어설프게. 여기만 끝에만 한 바퀴. 하나, 둘, 셋. 자, 뜸을 줘야 돼요. 하나, 둘, 셋. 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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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뜸. 끝에 뜸을 주면서 천천히. 어때? 그렇지. 지금 머리는 이게 다 나은 거예요. 이쁜 머리. 드라이 튀는 것보다. 라인은 살짝만. 여기만 살짝만 잡아. 살짝만 펴준다. 이렇게. 그쵸? 라인은 펴줘야 돼. 항상 귀 밑에 있죠. 여기는 볼륨을 줄 필요가 없어. 여기는 자, 뿌리 건들지 말고, 자, 여기는 빠딱대고 내려온다, 내려온다, 자, 내려온다, 내려온다. 라인을 이렇게 살려줘야 돼요. 라인은. 오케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한다? 뿌리는 건들지 말고 한 바퀴만 살짝만 말 거예요. 한 바퀴만. 자, 단단단단단. 뿌리는 어설프게 안 건드는 게 나아. 약간 곱슬기야. 이 곱슬기 있는 자체가 더 나아요. 이게 더 나아. 하나, 둘, 셋. 자, 뜸 준다. 롤링, 롤링. 자, 뜸을 줘야 돼. 하나, 둘, 셋. 중간 볼륨 주고 끝에는 어떻게 한다? 끝에는 사이드는 라인을 살려줘야 돼. 끝에는 빼줘야 돼, 이렇게. 라인을 끝에는 빼줘야 돼. 이렇게 라인을 살짝 끝에만. 여기만. 여기는 있고 여기는 빼줘야 돼. 라인을. 여기만. 자, 여기도 어떻게 한다? 끝에만. 한 번, 두 번, 세 번. 뜸 준다. 하나, 둘, 셋. 중간 볼륨 주고 끝에는 펴준다. 사이드는 중간 볼륨 펴줘야 돼요. 오케이? 자, 사이드는 어떻게 한다? 펴도 여기는 어떻게 한다? 여기는 라인을 펴줘야 돼. 자, 펴준다. 라인을 펴준다. 주사위 나왔지? 살리면 안 돼. 여기만. 잡아서 끝에만. 한 번, 두 번, 세 번, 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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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뜸. 끝에 어떻게 한다? 끝에 펴준다 그랬지?
어때요? 그치? 사이드 여기는 어떻게 한다? 라인은 어떻게 한다? 사이드는 볼륨 주면 안 돼요. 여기는 볼륨 중에 펴준다, 펴준다. 라인은 라인 보이게. 라인은 라인이 보여야 돼. 이렇게 어려 보여. 이렇게 살짝 살짝 살짝. 여기는 살리는 게 아니야. 자, 여기만. 위에는 어떻게 한다? 위에는 한 대. 여기는 마지막 위에는 세 번. 자, 중간 볼륨 준 다음 뜸! 뜸, 뜸. 끝에 펴줘야 돼. 펴준다, 펴준다, 펴준다. 오케이? 라인 어떻게 했어요? 라인은 내가 항상 어떻게 알았어? 라인은 생머리처럼 라인을 잡아줘야 돼. 그래야 얼굴이 어려 보여. 자, 살짝만 주고, 자, 펴준다. 그치? 라인을 뿌리 잡아주고, 자, 뿌리 잡아준다. 라인 살게 이렇게. 오케이? 느낌이 해도 어때요? 느낌이 좀 달라 보이지? 둘, 셋. 중간 볼륨 준다. 뜸, 뜸, 뜸. 끝에 펴준다. 끝에는 펴준다. 어떻게 한다? 오케이? 자, 아주 쉽습니다. 뿌리 안 건든다. 어차피 뿌리 건들면 더 죽어 보여. 안 건들거나 이 자체 볼륨감 더 오래가. 저도 건들지 마요. 어차피. 두 개, 세 개 볼륨 준다. 뜸이죠. 드라이 뜸. 하나, 둘, 셋. 끝에 롤링, 롤링. 끝에 펴준다. 오케이? 그러면 자자자자 볼륨감 있으면서 자연스럽게 엣지 있게. 하나, 둘, 셋. 그쵸? 중간 볼륨 준다. 하나, 둘, 셋. 끝에 끝에 펴준다. 끝에 펴주면서 사이즈는 어떻게 한다? 여기는 펴줘, 라인은. 라인은 여기는 펴줘야 돼. 여기만 볼륨 있고 여기는 펴줘야 돼. 자, 오케이. 두 개. 자, 세 개 뜸 주고 하나, 둘, 셋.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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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준다. 끝에 라인은 보이게, 라인은 보이게, 라인은 보이게, 라인은 보이게. 여기도 연결한다. 한번. 여기는 두상이 튀어나왔기 때문에 많이 볼륨 주면 이상해. 어떻게 한다? 잘 봐요. 두상이 튀어나온 머리는 하나, 둘, 셋. 끝에 위에 볼륨 줬지? 끝에는 펴줘, 그냥. 펴줘, 이렇게. 펴줘. 펴주는 게 더 나아, 이렇게. 그치? 오케이? 그게 딱 밸런스 연결이 되지. 드라이는 미용에 뭐다? 꽃이다. 그럼요. 드라이는 미용의 꽃이에요. 항상 드라이 할 때는 잘하려고 하지 말고 꽃처럼 아름답게. 자, 라인을 빼준다. 라인을 빼줘야 돼. 한 단만 더. 여기 두상 튀어나왔다. 그럼 여기까지 끝에만. 고, 두. 자, 라인을 어떻게 한다? 두상 튀어나왔다. 뜸, 뜸, 뜸. 끝에 펴주면서 연결만 이렇게 하는 거. 언는한 느낌. 오케이? 머리는 라인 있죠? 그치? 여기는 뿌리까지 가지 마. 그냥 봐봐.
그냥 어색하게 뿌리 볼륨 더 사라져. 여기는 볼륨 있으면 안 돼. 자, 펴줘야 돼. 라인은 그대로. 라인 있게. 어떻게 한다? 라인은 연결, 연결, 연결. 딱 보이죠, 라인. 앞머리는 라인이 보여야 동안컷이 돼요. 소녀컷. 여기 어떻게 한다? 여기도 뿌리 살리지 말고 둘, 셋. 어떻게 한다? 볼륨, 중간 볼륨 있으면 끝에. 중간 볼륨이 없으면 드라이는 금방 무너져. 중간 볼륨을 주고 끝에 펴줘야 돼. 펴준다 그랬죠. 그리고 뿌리는 잡아주고 여기는 어떻게 한다? 펴줘. 자, 펴주면서 뜸 있을 때 자자자 살짝 살짝 라인을 보면서 손으로 만져주면 돼요. 오케이? 여기는 좀 볼륨을 살려줘야 돼. 항상 얘기해서 여기는 살짝 볼륨 살려줘야 돼. 여기는 볼륨 줘야 돼. 자, 뿌리까지 살릴 부분 있지. 여기는 살리지 말고 여기는 살려줘도 돼. 그치? 튀어나온 부분 말고 위로 살려줘야 돼. 자, 살릴 때 어떻게 한다? 엄지를 잘 봐. 엄지를 보면 텐션 있죠? 엄지를 봐봐. 텐션 있으면서 자자자자자 중간 볼륨 준다. 끝에는 하나, 둘, 셋. 끝에는 펴준다. 내렸을 때 그리고 뿌리를 바로 잡아줘. 라인 잡아주고 여기는 어떻게 한다? 약간 꺾여서 하나, 둘, 셋 꺾어주고 여기도 반대로 꺾어서 하나, 둘, 셋 꺾어주고 살죠, 그치? 여기 어떻게 한다? 여기 똑같이 살릴 부분을 롤을 어떻게 들어간다? 뿌리까지 바짝 바짝 들어갔지? 반바퀴 돌리고 뜸! 하나, 둘, 셋. 자, 오케이. 하나, 중간 볼륨 준다. 둘, 중간 볼륨 준다. 어떻게 한다? 끝에는 어떻게 한다? 끝에 펴주죠? 끝에 펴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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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준다. 오케이? 연결되지? 여기를 웨이브 주면 희한해서 안 돼. 펴줘야 돼. 뿌리만 살리고. 여기는 어떻게 한다? 자, 살릴 부분 알죠? 두상 이빠이. 자, 뜸 주고 다시. 자, 뜸 준다. 하나, 둘, 셋. 자, 둘, 셋. 끝에 펴준다. 몸까지 같이 가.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여기 죽어있지? 여기 죽어있다. 여기만 살려줘야 돼. 이럴 때 뿌리만 살리는 거야. 많이 살리는 게 아니고 지금 이럴 때만. 여기만. 그쵸? 여기만.
밝아져가지고.
자, 여기만 살리고 됐어요. 여기는 살리는 게 아니야. 여기만 살리면 돼. 또 뒤에도 보면 딱 지금도 솔직히 나쁘진 않아. 그쵸? 자연스럽게 어려 보이죠? 이렇게 뒷모습만 보면 솔직히 몇 살 같아? 어려 보이지? 여기만. 뒤에도 여기만 뿌리 잘 봐준다. 여기만. 그쵸? 여기만. 자, 여기만 짜자자자자 살려주고, 그리고 한다. 또 갈라지는 부분 있죠? 갈라지는 부분만 살짝만, 자, 여기만 뿌리 잡아줘. 하나, 둘, 셋. 여기.
하나, 둘, 셋. 여기만 갈라진 부분 있죠? 살릴 부분은 0.5cm 살짝만 떠야 돼. 살릴 부분을 많이 뜨면 안 돼. 많이 살릴 부분은 0.5cm 살짝만 떠야 많이 살지, 섹션이 많은 사람이 더 안 살아요. 그리고 뺀다. 여기 있는 부분은 건들지 마. 여기만 씩 넣고 살리죠. 여기 얹는다는 느낌. 그럼 전체적으로 무게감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실루엣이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이뻐요. 여자 학생들도 있잖아. 드라이 파마 머리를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살짝만 표현해봐요. 살짝 이렇게. 항상 얘기하지, 뿌리는 살리지 말고 중간 볼륨 주고 끝에만 이렇게 펴줘야 돼. 그래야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고 중간 볼륨 있지. 이 드라이의 일명은 가하지 않는 드라이예요. 가하지 않게. 왜냐면 너무 어머니라고 가하게 드라이 안 하면 촌스러워. 가하지 않게 살짝 라인을 살면서 좀 고급스럽게 이렇게 좀 살면서 이렇게 라인을 살고 여기는 좀 살게. <gasps> 머리만 해도 느낌이 완전 달라 보여요. 어때요, 주씨? 이게 드라이는 꽃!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